네, 안녕하세요. 미니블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음, 한동안 동영상을 못 올렸었잖아요. 근데 계정을 하나 새로 만들었다가 바꾸려고 하는데 바꾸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늦게 되기로 했고, 일단 여러가지 이런저런 이유로 못하게 됐어요, 지금. 그 점 정말 사, 죄송드리고, 아니, 죄송, 아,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사과드리고요. 일단 오늘은 이제 새로 받은, 새로 선물 받은 토핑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여기 토핑이 한 통이 더 있는데 한 통 다 설명하면 또 이십 분 넘어갈 것 같아서 그냥 최대한 빨리 하기 위해서 이거 한 통 있어요. 지금 이게 누가 주셨냐면 그 누구냐, 어, 미스터판, 미스터판님께서 주셨어요. 그냥 오늘 이거 설명해 드릴 거고요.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핀셋이, 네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핀셋을 찾느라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못 찾았어요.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잠깐만요. 아, 진짜. 그냥 화면이 한층 더 맑아졌죠? 제 화면 닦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진짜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제 이쪽에는 이제 바나나 있잖아요. 바나나를 이제 안 익은 상태, 안 익은 상태? 익은 상태에서는 바나나 씨가 안 보여서 이건 안 익은 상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익은 상태의 바나나이고요. 씨가 있어요. 초점, 아, 초점이 안 잡히네. 이거 바나나이고요. 보이시나요, 지금? 자동 초점이 안 돼요. 좀, 아이고. 일단 대충 이렇게 바나나 이때 치고요. 그다음 여기는 이제 이건 체리, 그 체리라고 보시면 되는데, 식으로 이렇게 체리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비파라고 해야 되나? 비파? 딸기? 아마 비파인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<clears throat> 그다음 이제 여기는 커스터드, 커스터드 푸딩 위에 체리 같은 거 올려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커스터드 푸딩 위에 체리가 올려져 있는 토핑 스틱이에요. 이거는 초점이 잘 안 잡히죠. 이렇게 스틱 있고요. 자동 초점이 안 돼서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는 롤케이크인데요. 지금 여기 장미가 섞여 있어요. 흔들리면 이게 섞이더라고요. 이게 롤케이크인데 크레파스 막 칠해놨었나봐요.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계속 있고요. 그다음 이 옆에는 이제 생크림 머핀 스틱은 두 개예요. 이렇게 한 개, 여기 또 한 개, 이렇게 두 개 생크림 머핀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다음 이제 이거는 노란 색깔 꽃 스틱, 그 다음 여기는 조각, 이건 파란 꽃, 이거는 이제 무지개 꽃인가봐요. 이렇게 색색별로 무지개처럼 돼 있어요. 그다음 이제 여기는 보라 색깔 꽃, 그다음 이건 빨간 장미. 이거, 이게 제일 신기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유령이에요. 유령 맞죠? 이렇게 유령이 있어요. 어느 게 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이렇게 제일 신기한 누-, 유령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스틱이고요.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오렌지 푸딩인가봐요. 오렌지 푸딩이 이렇게 있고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이걸로 이제 토핑 소개 끝났고요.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